2019년 여름 한국에 도착했다. 한국 거리를 보자 왠지 설렜다. 그리고 한국에 오자마자 한 것이 있는데 바로 책 출간에 맞춰서 1분 소개 영상을 찍은 것이다. 1분의 짧은 영상이라도 이왕 할 거 제대로 하고 싶어서 스튜디오를 빌렸다. 시간이 정말 빨리 갔다. 1분가량의 영상을 약 1시간 동안 찍은 것 같다.
오늘인가 내일 이제 서점에 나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따로 스튜디오를 빌렸는데 한 2시간 동안 제 마음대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1분 소개 영상을 찍었어요.
그리고 근처 카페로 가서 바로 편집을 했다. 카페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집중이 잘 되었다.
여러분, 드디어 책이 왔습니다. 와, 스탠퍼드 새벽 5시 반. <gasps> 이렇게 생겼어요. 아, 너무 신기하다. 나다. 안녕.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여기 앞에 제 노트북이랑 이거 유튜브 로고인가? <laughs> 여기가 제 공부 관련 내용이고 공부 태도, 학교생활 태도, 그다음에 일상을 대하는 태도 이렇게 나눴어요. 와. 그러니까 이게 책을 어떻게 쓰게 되었느냐 많이 물어보셨는데 합격하고 쓴 게 아니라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쓰기 시작했어요. 고등학교 때 느끼고 좀 제가 바뀐 게 많아서 진짜 나중에 진짜 꼭 냈으면 좋겠다 해서 했는데 정말 이렇게 책이 또 나왔네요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여기서 외부의 조언에 귀 기울이되 궁극적으로는 내면의 소리에 집중해 여러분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꿈과 목표를 향해 달려가되 가족과의 시간, 휴식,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 학창시절에 대한 내용을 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뒤에는 저희 대학 내용도 이렇게 썼어요. 그래서 이게 전국 서점에 나온다고 했는데 이게 아직은 실감이 안 나요. 그래서 서점에 가봐야 진짜 실감이 날 것 같아요. 와.
그래서 서점에 갔다. 서점 진열대에 내 책이 있었다.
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에 직접 써볼 수 있는 것도 있던데.
아, 맞아, 뒤에.
어디 있지? 여기 있다.
와.
좋은 책입니다. 사야지.
신기하다.
어머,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재미있겠다. 내가 사야지.
너무 신기해.
내 강연 소식이 벽에 붙어 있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소감이 내가 여기 있다니. 갑자기 떨린다.
제가 발견했어요.
<laughs> 너가 발견했어. 나 갑자기 떨려.
중학교 때 정말 좋아했던 선생님을 찾아뵈었다.
사인.
응. 오, 예쁘게 나왔네.
<laughs>
근데 깔끔하다.
어린 시절 존경했던 선생님께 직접 사인을 해드린다는 것이 정말 신기했다.
지금 사인 어디 받아야 되나 고민 중이야.
네.
응.
사인.
갑자기 중학교 시절이 떠오르면서 웃음이 나왔다.
<laughs> 제가 그 멘트도 네. 음. 네, 보시면 안 되죠.
아, 그런 거야? <laughs> 어차피 나중에.
<laughs> 그러네. 어, 한 문장으로 써야 <laughs> 근데 이게 쓰는 게 은근히 생각을 해야 돼.
어, 어.
아. 아.
원하는 소스로.
저 중학교 얘기 다 나와요.
아, 중학교 얘기 들어봤어. 아, 중학교 얘기 들어봐야겠네. 중학교 몇 페이지야? 그죠, 그죠.
아, 그래서 즉석 인터뷰.
응.
중학교 때 어떤 학생, 어떤 아이였어요?
약간 좀 치열하게 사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냥 다른 애들은 치열하면 그냥 당연하다?
<laughs> 아, 그렇죠.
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약간 치열하게 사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해야 되지?
음, 음. 그랬어요.
그래서 아, 약간 독특하다.
음, 음,
보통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원래 치열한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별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왜 이래야 되지라는 이런 옆으로 사이드로 새는 생각 이런 거 안 한단 말이야.
음.
보통 그런 생각 하는 애들은 공부하기 싫어서 하는 거야.
<laughs>
근데 너는 그게 아닌데 내가 왜 이래야 되지?
음.
이렇게 생각을 해서 되게 특이하다.
네, 저 중학교 때 개쌤 수업 엄청 막 기다렸어요.
응.
재밌어서.
근데 우리 매일 들어서
아, 그래?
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좋다. 스탠퍼드 새벽 5시 반 출간이 아직도 신기하다. 계속 글을 쓰고 도전하고 싶다. 이제 시작이다.
이제부터는 진짜 책 쓰기에 진짜 매진해야 돼요. 이거를 다 정리하고 몇 번을 수정하고 이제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제 책이 나와서 여러분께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아니, 뭔가 제 이름으로 된 책이 딱 나간다는 생각을 하니까 이제 제가 여태까지 쓴 글들을 그 주제에 맞게 이렇게 분류하고 있어요, 지금. 오늘도 이제 자기 전에 한 30분, 1시간 정도 책 쓰다가 시험 준비하고 에세이 내고 영상 편집하고 이제 오늘 하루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
남은 시간 열심히 책을 쓰고 너무 무리하지는 않을 거고.
그 공항에서 책을 쓰는 게 제 목표예요.